말퓨리온, 퓨리온, 퓨리온, 말퓨리온, 소퓨리온.
대자연은
<laughs> 어, 저 이모티콘은 뭐야? 에스엑스와이 일? 이건 누구 이모티콘이에요? 이쁘다. 나도 저런 거 만들고 싶다.
대단하군.
대단하군. 반가워요?
반갑네.
반갑네. 자, 과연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면요. 그러니까 추석 연휴 이번 주 일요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에, 하스스톤 팀리그, 에이치씨씨랑 트위치 팀리그 전부 신청을 받아요. 저희 팀도 이제 샤이니 팀도 나갈 건데 과연 우승을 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단하군.
멤버가 이번에는 다들 하스스톤에 대한 요새 폼도 상당히 좋고, 어, 다들 이제 한창 이제 또 재밌게 할 때라 재밌을 것 같아요. 아마 침착맨도 같이 나갈 것 같고요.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 넷팩을? 요새 에어트랙스도 어제 정말 아쉽게 결승에서 떨어졌지만 원래 뭐 잘했고 홍차도 있고 갓보기도 있고
어디를 공격할까?
철면수심도 있고 거의 뭐 우승하거나 진 데가 없다. 무슨 말이에요. 얼마, 샤이니 얼마나 잘하는데.
과연 어떻게 할까?
열정의 핵 뒷면 나 받았는데 여기서 못 바꾸네. 철면수심 그 선수만 빼면 우승할 것 같아요. 무슨 말이에요. 내가 없으면 약간 어, 같은 팀원들 입장에서는 뭔가 이제 가슴 한구석이 불안한 느낌이 들겠지.
음, 이러면 어떨까?
샤이니가 이미지가 약간 아재들이고 게임을 못한다라는 이미지가 있어서 그렇지 상당히 잘합니다. 정말 잘해요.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과연 어떻게 할까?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 오빠가 하나하나 친절히 알려줄게. 오빠만 믿고 따라와. 오빠 믿지? 철석?
월척이다.
세라 에이드?
좀 빌려드릴까요?
과연 여기 세 발을 맞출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전 그럴 수 없다고 봐요.
대단하고
그렇게 운에 의존하는 플레이는 아주 안 좋은 플레이입니다. 중지척 중지중지척 중지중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가르쳐 주십시오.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아, 이걸 지금 써야 되나? 이거 써서 이거 하면 교환이 너무 쉽게 당하는데. 네, 뜨자. 얘를 여기한테 쓰고 싶었는데 어, 나쁘지 않아? 아니 여러분, 뭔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스스톤이란 게임은요 원래 랜덤 운적인 요소를 뺄래야 뺄 수가 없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런 게임에서 운적인 요소를 극대화시켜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노리는 게 뭐가 잘못됐죠? 원래 운이 중요한 게임에서 운적인 요소를 극대화시키는 데라는 게 뭐가 잘못됐죠? 그렇게 해서 이기는 그림을 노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억울하면 우승하고 오시든가. 여러분 우승해보셨어요? 난 해봤는데. 혹시 우승 한번 못 해본 사람들 아니에요? 난 해봤는데. 대회에서 슈렌법은 안 쓰지만 미라우스 마나스톰은 쓰잖아요.
우린 부자가 될 거야.
억울하면 우승하시든가. 방송 끄고 오버워치 한판 해야겠다. 오버워치 제가 저기 점수를 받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낮아요. 그래서 같이 하는 형님은 되게 높아졌는데 나만 낮아서
과연
오버워치 한 판 해야겠다. 제가 또, 음, 철크리 장인이거든요. 음, 맥크리. 음. 엄지척.
음, 이면 어떨까?
같이 하자고요? 저 지금 이천 점 겨우 넘어, 넘어요. 점수가 별로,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점수가 많이 떨어지고 마무리를 해서 배치고사 오 승 오 패를 했는데 딱 이천백 점 정도 나오더라고요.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방송 키고 하면 안 되냐고요? 저는 근데
어디를 공격할까? 어떨까?
이천칠백, 김사랑님 그래서 지금 몇 점이세요? 오버워치 하기, 하세요? 뭐 총은 쏠 줄 아시나? 참, 날 또 자극하시네. 음. 이거를 쓰면 칠, 얘를 못 잡는단 말이야. 이거를 쓰면 퉁퉁 퉁 죽어. 이걸 쓰고 이천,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잘하시네요? 이천칠백사십칠 점이요? 잘 아시네요? 어, 나, 나 중매 뭐 죽었어요? 나 중매 뭐 죽었어? 이게 지금 확실히 살려면, 그니까 크라크를 내고 교환, 교환하고 얘로 이거 잡고 얘로 이거 하고 영능 때리면 얘가 남아서 살긴 살아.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거, 이걸 쓰거나 이걸 써서 운적인 요소를 노려봐야 돼. 근데 이걸 쓰고 이걸 쓰면 교환 교환하고 얘로 얘를 못 잡으니까 전 살겠습니다.
물러나세요. 시간이 별로 없.
어때? 추가 삼 데미지 있는가? 와, 이천칠백 점이면 잘하시네.
잘했군.
안 죽었죠? 어, 죽었어?
안되겠다. 막판! 이기고 끝내야죠? 이건, 이건 내가 용납, 자존심이 용납하지 않는다.